안녕하세요. 쑥다육이에요. 제가 오늘은 짜자자잔 요거를 풀분에다가 옮겨 심으려고 해요. 창들을 다 지금 옮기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왜 또 이렇게 뭐 하냐 그러시지 말고요. 제가 창들은 다 이 화분은 다른 거에 쓰고, 이거 물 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래도 옮겨 심을 거예요. 흙은 이거 이제 쓸 거예요. 썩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. 이거 이름이 뭐였더라? 아메스트로인 것 같아요. 아메스트로. 아메스트로를 먼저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뚜루뚜루뚜루. 이게 안 보이네? 안 보이네요. 풀분을 좀 큰 거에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안 빠지네? 안 빠져요. 오, 대품으로 키우기 위해서 큰 거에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. 제가 농장에도 안 가고 맨날 맨날 분갈이만 이렇게 하네요. 그러면서 보여드리는 거죠. 그리고 실방도 끝났고요. 자, 이렇게 무거워질 수 있어서요. 이제 흙을, 자, 비빔밥 이렇게 하고, 복잡스러워요. 이렇게 흙을 다 안 털고 지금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그래서 뿌리에 흙이 다 털면 죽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흙이 더 많은 거를 조금 썩 위에다가, 요거는 마사가 많이 안 섞인 거예요. 덜 섞였어요. 뿌리를 완전히 내리게끔 이렇게 삐뚤하게 이렇게 분갈이를 해 놓으면요, 이거 지금 띄면 안 되거든요. 상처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삐뚤하게 해놓으면 수형이 삐뚤하게 돼요. 이렇게 대품이 되겠죠? 대품이 되면은 좋겠죠. 대품이 되면은 어떡할까요? 대품이 되면, 자, 굵은 마사로 물은 지금 안 줘도 되거든요. 뿌리가 지금 흙이 젖어 있어서 안 줘도 돼요. 아메스트로예요. 아메스트로 분갈이 날짜 적어 놓을게요. 물 묻었어. 20 3월 4월인가? 4월 1일인가? 4월 1일인가? 잘 안 써진다. 안 써지. 나중에 다시 써야 될 것 같아요. 아메스트로를 분갈이 했고요. 여기다가 화이트 그린이, 네, 저 이렇게 화분들을 다른 거를 심고 창들은 여기다 심을 거예요. 창은 풀분이 제일 이뻐요. 화이트 그린이를 흙을 모래를 많이 넣으면 무거우니까 이렇게, 아까 마사 안 넣는가 생각이 안 나네. 이제 여기다가 흙을 털어야 저기 뽑아야 되겠죠. 이거를 꽃대도 제가 잘랐어요. 좀 말랐네요. 물을 줬는데도 뿌리가 날라고는 하긴 해요. 아직 안 났어요.
분갈이하고 며칠 있다 물을 듬뿍 줘야 될 거예요. 물을 줬는데도 얘가 물을 듬뿍 안 먹었네요. 왜 그럴까요? 자, 비빔밥이 많이 들어가긴 하네요. 화분이 커서. 그리고 여기다가 흙이 조금 모래가 덜 섞인 거를 뿌리가 이거를 뿌리가 옆으로 뻗쳐가지고 흙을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은 뿌리가 잘 내리겠죠. 긴 거 쓰다가 짧은 거 쓰니까 참 불편하네요. 이거 긴 거를 써야 돼. 확실히 긴 게 좋아요. 요거는 나중에 따야 될 것 같아요. 요 뿌리가 기어 나왔네. 집어야지. 수형이 이쁘게 돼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물 조금만 더 넣을게요. 살짝 위로 올리면서 이거는 경석이가 더 많이 섞여서 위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굵은 마사 확실히 여기다 해놓으니까 더 이쁜데요. 화분에, 도자기 화분에 보다는 이렇게 잔마사는 조금밖에 없어서 안 쓰고 굵은 마사만 쓸 거예요. 자, 이렇게 화이트 그린이 분갈이를 했어요. 자, 이제 물뿡뿡이를 해야겠죠? 정리를 조기 화분 흙은 쓸 거예요. 물뿡뿡이 씨를 불러올게요. 자, 제 간판도 보이시죠? 선물 받은 거예요. 이쁘죠? 자, 물뿡뿡이 씨 나왔어요. 먼지도 씻을 겸 위에만 살짝. 자, 기분 좋은 날 화이트 그린이하고 아메스트로를 분갈이 했어요.
시원하다, 시원해. 자, 이렇게 분갈이가 끝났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행복하게 보내세요. 자, 이렇게 쑥다육 TV가 보이게 조금 더 됐다. 야, 여러분 사랑합니다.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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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야. 사랑합니다. 하트가 돼야 되는데. 행복하세요.